예, 처음 시작하고 태역군이 시작했어요. 이쪽으로 나오면은 늑대가 한 마리 있죠? 아, 원래 죽으라고 있는 애가 맞는데, 아, 죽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뒤에서 알투로 강공격을 먹여주면은 백패링이라는 걸 할 수 있어요. 에, 안 맞았죠? 피해주고. 그렇지. 에, 죽으라고 있는 몹임에도 불구하고 죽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에, 여기서 왼쪽에 수혈약이 몇 개 있고요. <clears throat> 문을 열고 나가줍니다. 에, 나가면 몬스터는 없어요. 수은탄 열 개 있을 거예요, 아마. 에, 이거 말고 다른 아이템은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에, 여기 밑쪽으로 가시면 수, 어, 아이템이 하나 더 있어요. 이게 수혈액이네. 하여튼 여기 가면 도끼 들고 횃불 들고 다니는 애가 정찰을 돌고 있습니다. 안 잡고 무시해도 되는데, 예, 못 잡을 애는 아니죠. 이렇게 뒤로 파고, 아, 잘못 들어갔죠? 아, 물약 하나 먹고 공격할 때 뒤로 파고듭니다. 잘못 들어갔죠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뒤로 들어가서, 어, 갑자기 안 되네. 하여튼 방금과 같은 요령으로 이때 백패링 치기 쉬워요. 너 잡고 만다 내가 백패링으로. 에, 뭐 못하면 평타 치셔도 됩니다.
Please God! You plague-ridden rat! Beast! Oh, foul beast! You fiend! You are the one in here!
갑자기 잘 되던 애가 안 되네요. 예, 참 희한하네.
It's all your fault!
아, 수혜력 다 쓸 때까지 한번 시도해보다가 안되면 그냥 가죠 뭐.
Help me! Oh God!
네, 포기하고 가도 돼요. 근데 지금 불이 붙었어요. 네, 어떻게든 잡고 말겠다라는 제 의지가 잡고 만다.
You're better off dead!
네, 됐죠? 어, 갑자기 안 되네. 원래 원턴에 다 했었는데. 네, 뭐 잡아줍니다. 여기서 아이템, 이 레버를 당기면은 진행할 수 있어요. 저 문은 아직 못 열고, 에, 시체처럼 보이는 저 두 명이 사실은 적이에요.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. 잡지 못해요, 사실. 백패링을 잡아야 되는데 두 명이기 때문에 여기 하얀병만 먹어주고, 에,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은 쫓아올 겁니다. 저렇게 쫓아와요. 에, 필요 없고 등불 킨 다음에 등불로 도망가죠. <clears throat> 영상 넘겨주고 여기 이쪽으로 가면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에, 초보자분들은 도끼를 추천드려요. 저는 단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총은 뭐 괜찮아 보이는 거 그냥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. 저는 산, 산탄총. 아, 이거 뭐니? 에, 온라인 전용 아이템입니다. 뭐 얻을 거 다 얻었죠?
네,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. 아이템 먹어주고 저 뒤쪽에 적 한 명 숨어 있어요. 다가가면 공격합니다. 문제될 건 없고 그냥 잡아주세요. 아래 가면 방패 드는 사람과 자고 있는 사람 한 명 있어요. 먼저 쳐주고, 방패는 그냥 툭툭 치면은 방패가 깨집니다. 어렵지 않죠? 이 위치 좀 어려운데요. 여기는 한 명씩 끌어다가 잡던가 아니면은 뭐 기량껏 잘 안 잡고 무시해도 상관은 없어요. 이쪽으로 내려가서 문을 열어줍시다. <clears throat> 저쪽 보면은 도끼 든 아주 커다란 인간 한 명 있는데요. 예, 뭐 굳이 잡을 필요 없어요. 잡을 필요 없는데 한번 잡아볼게요. 예, 초보자분들은 이거 잡으시면 안 돼요. 절-, 절대로. 엄청 힘들어요. 이렇게 뚜, 두드려 맞네. 이렇게 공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총을 맞추면은 내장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데, 아, 실수했죠? 죽었네. 예, 죽고 나면은 필드에 모든 몬스터들이 다시 나타나요. 다시 모두 리젠됩니다. 몇몇 특수한 경우를 빼고는. 그래서 오셨던 길에 몬스터들을 그대로 다 다시 만나셔야 돼요. 아, 무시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지금 일단 죽었기 때문에 복수를 하러 가야 됩니다. 복수. 넌 내 캐릭터를 죽였어.
어, 전혀 맞아줄 이유가 없었는데 맞아줬네. 어쩌다 보니까. 총알 공격이 안 먹히네. 거리를 두고 충분히 뭐 잡을 수 있어요. 뭐 못 잡는 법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두 대씩만 쳐도 이렇게 등 뒤에서 강공격을, 예, 이렇게 패링. 쉽죠? 어렵지 않습니다. 근데 안 잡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무도 안 잡아요, 솔직히 이거 하면서. 저 누가 잡아요? 힘든데. 여기 주민 한 명이 있었을 텐데 없네요. 이렇게 빨간 등불 있는데 주민들이 있어서 말을 걸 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. 아, 저도 그래서 저거 처음에 잡는 건 줄 알고 엄청 덤볐는데 생각해보니까 잡을 필요가 없었어요. 패링 연습용이라고 하기엔 너무 세지 않을까요? <laughs> 너무 센 것 같은데. 막 한 명씩 이렇게 정리해줍니다. 이쪽으로 가면 아이템과 주민 한 명이 매복하고 있어요. 이렇게 바로 뒤로 빼주고, 이쪽 가는 길에 한 명 더 있습니다. 여기. 알고 당하죠? 알고 당해. 있는 거 알고 당해. 이쪽으로 오면은 세 명 정도가 같이 올라와요. 올라오는 족족 편안하게 정리하면 됩니다. 에, 리치 좀 긴 걸로 이렇게 변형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. 어, 빼야죠. 빼야죠.
아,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세요. 이쪽이 좀 편해요. 이쪽으로 내려가서 저 멍멍이랑 총 쏘는 사람 두 명이 있어요. 얘네 일단 정리해 줍시다. 좀 어거지로 정리했는데 이렇게 정리해주고 아이템 획득하고 멍멍이 아, 뒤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세요. 아, 들키네. 총 쏘는 사람 먼저 정리하는 게 편합니다. 네, 수은탄 고정으로 주니까 챙겨주시고, 아, 열심히 굴러서 여기 아이템이 하나 있어요. 하나 먹고 총 쏘는 사람 조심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정리를 해주고 내려가서 남은 한 명. 에, 한 명이 아니네요. 뭐 하여튼 뒤에 한 명 더 있었죠? 이렇게 놓치지 않아줍니다. 이렇게 뒤로 한 대 톡톡 치고 지금 일 회차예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대충 정리하면 저기서 또 몇 명 와요. 예. 아, 도끼를 쓰면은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더 편합니다. 훨씬 편해요, 도끼가. <clears throat> 네, 안 해도 돼요. 일단 그냥 잡았어요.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지름길을 가는 길이 나오는데 지금은 일단 두고 <clears throat> 에, 저쪽 보면 덩치 큰 아저씨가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. 덩치 큰 아저씨. 뒤쪽으로 살살 걸어가도 패링이 안 됩니다. 들켜요. 그냥 가서 대놓고 한 대 때리고 뒤로 빼서 저 연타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달려올 때 패링을 먹여줍시다. 총을 먹여서 이렇게 패링을 할 줄 알면 게임이 아주 쉬워져요. <clears throat> 수혈약을 줄 겁니다. 바로 여기서 횃불이랑 화염병을 주네요. 아, 횃불은 아주 유용한 아이템이죠. 저쪽으로 가면 까마리 몇 마리가 아이템 지키고 있어요. 여기 아이템 있습니다.
아, 이거는 온라인 플레이어들이 온라인 플레이할 때 이 수기가 아이 그 메시지 같은 거 적어 놓는 거예요. 예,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유저들이 주는 팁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올라가면 저쪽 가서 아이템 먹어주고, 에, 위에 총잡이랑 개 몇 마리가 있는데 이렇게 길게 변형시켜준 다음에 먼저 때려요. 뒤로 빼주고, 잔뜩 내려오죠? 천천히 잡아주면 됩니다. 먼저 들킨 애들 따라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밑으로 빼서 개 한 마리 더 있었죠? 네, 여기서 이렇게 잡아도 돼요. 잡기만 하면 됩니다. 그냥 잡아도 되고요. 총 쏘는 사람만 조심해야 돼요. 저 모자 쓴 사람. 뭐 일 대일은 별 문제 안 되죠. 이 사람 먼저 잡아주고, 이 총 쏘는 사람은 delay가 길기 때문에 마음 놓고 때려도 돼요. 에, 죽을 뻔했죠? 아이템 먹어주고, 에, 이쪽에 좀 많이 처음에 힘든 구간인데 늑대 두 마리 있어요. 일단 무시하고, 아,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어, 잡아줘도 됩니다. 그냥 잡아도 돼요. 근데 잡기가 힘들어요, 많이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은 아까 지나왔던 광장 있죠? 네, 아이템 있습니다. 아이템 먹어주고, 이 뒤쪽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막힌 길 같지만 사실 길이에요. 아이템 먹어주고, 네, 이쪽으로 떨어지면 처음으로 장비 아이템 얻으러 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<clears throat> 네, 낙사 안 당하게 조심하고요. 여기 관 밑으로 떨어진, 관 위로 떨어지면은 낙하 데미지 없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예, 밑에 오랑우탄 같이 생긴 사람 몇 명 있는데 들켰네. 예, 점프하면서 공격.
예. 기량껏 잘 잡아줍시다. <clears throat> 저기 한 명 더 있죠? 예, 창든에 한 명 더 있어요. 창든에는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예, 총으로 그냥 뭐 패링 이렇게 해줘도 되고, 이런 식으로 뭐 그냥 평타 쳐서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아, 안 죽, 안 죽기만 하면 돼요. 예, 창든 놈. 이런 식으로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밑으로 떨어지세요. 이 밑으로 저 아이템 먹고, 아, 저 아이템. 여기 밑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창든 사람 한 명이 있습니다. 뒤쪽에 조심하시고요. 여기요. 보이시죠? 저게 이제 사냥꾼 세트라는 겁니다. 아, 저는 산탄총이 좀 손에 잘 맞아서 산탄총 썼어요. 이런 식으로 스텝 밟으면서 때리면 돼요. 네. 처음으로 얻는 아이템이죠. 착용해 줍시다. 음, 쥐가 잔뜩 있어요. 석교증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 줍니다. 저기 아이템이 있었나? 없네요. <clears throat> 이쪽 사다리를 타고 다시 올라갑니다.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. 이렇게 사다리를 계속 타면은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.
네, 이렇게 여기서 여기, 여기에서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이거를 치면 부서질 수 있어요. 이거 부서뜨리고, 네, 다시 돌아왔죠? 아, 늑대가 문제인데 여기서 그냥 엄청 뛰어서 왼쪽으로 들어가세요. 엄청 뛰어서 엄청 뛰어서 여기죠? 여기 왼쪽. 네, 다 됐습니다. 여기 한 명 숨어있죠? 잡아주고 한 명 내려올 거예요. 이 아이템 뒤에 한 명 더 숨어있어요. 아이템 먹어주고, 네, 늑대를 잡기가 힘든데 이렇게 문 근처에서 이렇게 문 근처에서 이렇게 공격해주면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네, 다 잡았죠? 문을 이쪽에서 아직 못 열어요. 아, 여기 한 명 숨어있죠? 이 사람 시체 아닙니다. 잡아주세요. 이쪽 문으로 열고 나가면은 사람 한 명 있어요. 네, 이렇게 잡아주고 아이템 획득해줍니다. 여기 문을 열어주면 처음에 왔던 곳으로 되돌아갈 수 있어요. 지름길을 연 거죠. 다시 돌아가줍니다. 음, 저기, 저기 있는데, 아, 연타 조심하시고. 패링을 안 써도 되긴 해요. 아, 위험할, 위험할 뻔했네.
네, 잡아줍니다. 잡고 까마귀를 정리하고 이쪽으로 가면 최초의 보스죠. 성직자 야수가 소리를 지르면서 나타납니다. 이렇게. 아, 성직자 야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화염병 장착해주고 뒤를 잡는다는 느낌으로 일단 머리에 몇 발 던져요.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면 패링이 가능한 겁니다. 왜 안되지? 한 번 더, 더 던져요. 이렇게 점프 공격 피해주고 거리를 둔 다음에 화염병을 에휴, 그냥 뒤를 이렇게 뒤를 때려줘도 상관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머리에 이렇게 던져줍니다. 머리에 던져줘요. 머리. 다 던졌죠? 예. 화염병 하나로도 쉽게 잡을 수 있어요. 공격 패턴을 잘 모르면 그냥 처음에는 잘 봐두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보다가 뒤로 돌아서 엉덩이를 때려줍니다. 엉덩이. 안 맞게 조심하고. 죽으실 것 같으면 바로 수혈 쓰셔도 상관없어요. 대단한 원거리 공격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리를 두고 네, 이렇게 잡아줍니다. 전혀 어렵지 않아요. 그럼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, 음, 증표를 주죠. 등불이 생깁니다. 등불을 켜주고 진행합시다. <clears throat>